길었던 여름이 지나고 어느덧 쌀쌀해진 날씨가 가을을 알리는 듯합니다. 지난 화에서 살펴봤듯이 백양로 재창조 사업으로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 학교의 모습 역시 가을의 선선함보다는 차갑고 서늘한 느낌을 주는데요. 그런데 이번 학기 연세인들이 지나야 할 공사판은 백양로만이 아닙니다. 신촌의 상징, 신촌역부터 우리대학교까지 이어지는 긴 연세로가 올해 말까지 공사 예정이기 때문인데요. 어, 국제캠퍼스에서 이번 학기에 신촌으로 온 일삼학번들은 아무래도 공사복을 타고났나 봅니다. 젊은 시사 Y, 이번 화에서는 연세로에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촌역부터 학교까지 연세로를 지나오면서 아마 이런 표지판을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바로 구월 이십팔일부터 연말까지 공사로 인해 차량이 전면 통제된다는 내용인데요. 한눈에 보기에도 차량을 전면 통제해야 할 만큼 연세로에 이루어지고 있는 공사의 규모가 크긴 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연세로의 교통 현황 자체가 열아홉 개 노선이 통과하는데 통행 속도가 불과 십 킬로미터 미만이에요. 서울시의 평균 통행 속도보다도 훨씬 낮아요. 연세로를 통과하는 차량의 팔십일 퍼센트 정도가 그냥 단순 통과 차량이에요. 어떤 신촌 주변의 목적을 두고서 연세로로 진입하는 차량이 아니고 이런 단순 통과 차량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교통 정체에 많이 시달리고도 있고, 그리고 또 연세로 폭이 아시다시피 한 불과 한 삼 미터에서 삼 점 오 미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근데 일일 유동 보행자가 한 삼만 명 정도예요. 또 뭐 각종 그 상가에서 내놓은 가판대라든지 혹은 노점상이라든지 이런 보행 지장물로 인해 가지고 유효 보도폭이 불과 한 일 미터 혹은 일 점 오 미터, 이 미터 미만이에요.
네.
매우 이렇게 열악한 보행 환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연세로를 이제 차 없는 거리, 보행자 전용 거리로서 이제 조성을 하고자 했었는데, 그 이전 단계인 대중교통 전용지구로 조성 사업을 해서 바로 차 없는 거리 이전에 대중교통 전용지구로 하면서 어떤 완, 완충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을 우리가 검토를 하게 됐어요.
네.
서대문구에 따르면 이번 공사는 승용차와 택시의 통행을 제한하고 버스와 같은 대중교통수단만 통행을 허용해서 쾌적한 보행 공간을 확장한 보행자와 대중교통 중심의 거리, 즉 대중교통 전용 지구를 조성하기 위한 겁니다. 현재 사 차선인 연세로를 이 차선으로 줄여서 일반 차량의 통행을 막고 대신 그 공간에 보도를 증설함으로써 보행자 중심의 거리를 만든다는 건데요. 한마디로 차 없는 거리를 조성하는 것이 이번 공사의 목적입니다. 차 없는 거리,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네요. 또한 서대문구는 명물거리 사거리에 보행자들을 위한 광장을 설치해서 다양한 문화 공연을 개최하고 신촌역에서 명물거리로 이어지는 구간에는 국내 유명 작가들의 핸드프린팅을 전시해서 연세로를 문학의 거리로 만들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확실히 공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연세로가 새로운 문화를 창출하는 하나의 장이 될 수는 있을 것 같네요. 그렇다면 실제로 연세로를 매일 이용하는 우리 대학교 학생들은 이 공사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사실 공사 목적을 일반인들한테 얘기를 안 해줘서 왜 공사하는지도 모르고 지금 당장 겪는 불편함이 더 큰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연세로 사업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물론 이번 연세로 사업은 학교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공사 내용을 알릴 필요는 없지만 며칠 사이에 연세로에 벌어진 공사의 규모에 비해서 사전 홍보가 너무 적다는 생각이 드네요. 또한 단순히 신촌역과 학교로 오가는 길이 공사 중이라는 것 이외에도 다른 문제가 존재합니다. 바로 연세로를 오가던 버스 노선의 경로 변경인데요. 연세로를 지나던 많은 노선들이 연세로 통제로 인해 경로가 임시 변경되면서 대부분의 버스들이 연세대학교 정류장과 구서대문 우체국 정류장에 정차하지 않게 된 겁니다. 또한 차량이 우리 대학교 정문에서 좌회전하는 것 역시 불가능해지면서 신촌역과 학교를 연결하던 셔틀버스 역시 이번 학기에는 경로가 변경돼서 학교 앞만을 순환하게 됐습니다. 서울시에서는 트위터와 일이공 다산콜센터, 서울시 교통정보센터 홈페이지 등에서 변경된 노선을 확인할 수 있다고 밝히고 있지만 정작 사람들이 항상 접하는 경로에는 없는 것 같네요.
본격적으로 공사가 시작되기 전인 지난주, 연세로에는 노점상들의 시위가 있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이십여 년 동안에 신촌 상권의
연세로 사업이 노점상들의 생존권을 위협한다는 주장이었는데요. 지난 삼 일 서대문구가 노점상들의 주말 영업을 일부 허가한다는 내용을 골자로 한 협상안을 받아들이면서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사업 과정에서 생긴 마찰을 타협을 통해 원만하게 해결한 것은 좋았지만 사업 시작 전에 지역 주민들이나 연세로를 이용하는 시민들에게 적극적으로 사업 계획을 알리고 홍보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사업의 내용이 좋다 하더라도 보행자를 위한 사업을 보행자가 모르고 이 때문에 불편을 겪어서는 안 되겠죠. 변화된 연세로는 빠르면 십일월, 늦으면 연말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시작된 사업인 만큼 과정상의 문제나 지금까지의 아쉬운 점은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결과는 처음 의도한 대로 정말 보행자를 위한 사업이 돼야겠죠. 새로워진 신촌이 다시 한번 대학 문화의 중심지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